망망이 받아라! 응? 방향이 왜 이렇게 틀어졌지? 됐다. 왜? 여기만 넘으면 옆으로. 여기서부터 대각선으로 갈까? <clears throat> 응. 요런 방향. 요 방향으로 쭉 살짝만 더 위로 가면 될 텐데. 알겠어요. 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포포니 내일 출근해야 돼. 분명 지도는 바다였다고. 그러면 지도가 잘못된 거잖아. 포포니 빔! 모험을 즐기는 분들. 유럽 가면 파티가 해제된다는 그분이요. 제가 M키를 눌렀, 뭐지? N, 이게 아닌데. M키를 눌렀다 했을 때, 어? 봐봐! 유럽이잖아! 하고 여기가 나오면 그때는 해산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니, 아니야. 아까 전에 저기 갈 때 M키 눌렀을 때 자주 저쪽 떴어요. 그래서 어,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하면서 계속 한 두 번 정도는 조금 헤맸어. 아까 오늘 중에 한 세네 번 나왔다니까, 저 지도가. <laughs>
포포니 빔.
아니, 세계지도. 세계지도. 이게 세계지도잖아. 이거 세계지도 아니야? <laughs> 난파만을 왜 기다리고 있어? <laughs> 어? 이분 보소.
포포니 빔.
M? 봐봐, 여기 뜨잖아. 이거 뜨잖아, 여러분. 여기 해역이라니까? 대왕 먹으면 이거는 포포니 탓 아니지, 대왕 탓이지.
<laughs> 안 돼, 안 돼. 왜 집에 못 가?
망망이 잡아라.